요가를 수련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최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보내고 지금은 정돈하는 시간을 보내고 계실까요? 궁금하네요. 저도 마음을 정리하고 몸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앉았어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잠깐 명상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앉아 계시는 행위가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엉덩이 아래에 담요나 블락이나 뭔가를 받쳐두고 앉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앉아 계실 수 있어요. 손바닥이나 손등을 다리 위에 얹어두시고 엉덩이로 지면이나 도구를 밀어내며 척추를 일으켜 세웁니다. 눈을 감고 감은 두 눈 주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마음이 너무 가라앉아서 조금 끌어올리고 싶다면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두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마음이 너무 들썩거려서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싶으신 분들은 손바닥을 무릎 위에 얹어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동작을 정하고 거기에서 자신의 숨소리를 잠시 들어주세요. 한 번 더 아주 깊은 숨을 쉬고 알아보고 들어주세요. 이제 비우는 숨의 끝에 멀리 바라보며 부드럽게 눈을 뜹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역시 무릎 꿇는 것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편안한 앉은 자세에서 이어가셔도 좋아요. 괜찮으신 분들은 무릎 꿇고 앉아서 다시 한번 척추를 일으켜 세우고 두 손 깍지를 껴서 기지개 한번 쭉 펴볼까요? 엉덩이는 무겁게 가라앉히고 가슴은 가볍게 들어 올리고 그래서 가슴과 골반 사이의 공간을 넓히면서 숨을 쉽니다. 무거움과 가벼움은 그저 하나의 속성일 뿐이고 그 안에 긍정이나 부정을 담지 않고 적절한 자리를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가슴은 가볍게, 아랫배는 따뜻하게 끌어안아서 골반은 무겁게. 한 번만 더 숨 크게 쉴까요?
이제 손을 풀어내고 손등 다리에 얹어두고 한숨을 고릅니다. 이제 오른 다리를 앞으로 쭉 한번 꺼내보세요. 그리고 왼발은 몸쪽에 당겨두세요. 엉덩뼈를 지면에 잘 내려놓고 오른 발끝을 살짝 당겨서 발 뒤꿈치 중앙이 바닥에, 내 무릎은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른손 다리에 편안하게 얹어두고 가슴을 살짝 들어 올리고 오른 가슴을 왼쪽 하늘로 밀어 올리면서 왼팔은 귀 옆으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리는 거 계속해서 기억해 주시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손 다리 안쪽 바닥으로 팔꿈치와 손등을 내려놓고 하셔도 좋아요. 다만 형태가 목적이 되기보다는 나의 왼쪽 옆구리가 더 기분 좋게 느껴지는 위치를 찾아가는 느낌으로 행위를 결정해 주세요. 계속해서 왼 엉덩이 무겁게, 가슴은 가볍게, 시선은 그냥 가슴이 향하는 곳을 편안하게 보셔도 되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하늘 쪽으로 고개를 돌리면서 왼 어깨를 더 열어보셔도 좋습니다. 한 번만 더 숨을 크게 쉴까요? 이제 마시는 숨 타고 올라오세요. 손 다리에 얹어두고 편안한 숨 한 번 더 쉬어주시고, 자, 이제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발등을 왼쪽 골반 안쪽에 서해부에 얹어두세요. 척추 한번 쭉 일으켜 세워보시고, 아유, 이렇게 발 얹으니까 너무너무 힘들다 그러면 처음처럼 그냥 편안하게 앉아 계셔도 좋습니다. 오른팔 뒷짐을 지어서 왼쪽 옆구리 쪽으로 보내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발을 잡으셔도 좋아요. 왼손은 오른 허벅지에, 들어오는 숨에는 가슴을 위로 일으키고 숨을 비울 때 오른쪽으로 상체를 회전합니다. 턱은 어깨를 따라갑니다. 목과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곳까지 다가가서 깊은 호흡 소리를 들어주세요.
바깥에 있는 많은 소리들을 듣느라 내 숨소리 들을 시간이 한 주 동안 혹시 부족하지는 않으셨는지 돌아보시면서 한 번 더 숨소리 들어주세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오고 내쉬는 숨에 손을 풀어주세요. 무릎 옆에 손 짚고 앞숙이기 하실 수 있는 만큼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주시고 한숨을 비웁니다. 그리고 이제 손을 한 뼘 뒤로 옮겨서 가슴을 위로 한번 쭉 들어주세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가슴을 더 들어 올려서 고개를 뒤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서 손등을 다리 위에 한숨 고르시고 다리를 풀어내고 다시 한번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역시 무릎 꿇고 앉는 행위가 불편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앉아서 계셔도 좋아요. 손 등 뒤로 보내서 팔꿈치를 잡으셔도 좋고 가능하신 분들은 합장하는 손 모양을 만드셔도 좋아요. 합장하는 손 모양을 만드시거나 팔꿈치를 잡으시거나 가능한 손 모양을 택하고 가슴을 들고 어깨를 열고 숨을 쉽니다. 들숨에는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척추를 하늘 쪽으로 들어 올리고 날숨에는 조금 더 잘 땅에 뿌리 내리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무겁게 합니다. 한 호흡만 더 그 자리에서 숨 쉬어주세요.
이제 손 풀어내고 한숨 비우고 다리를 풀어내면서 왼다리를 앞으로 펼쳐주세요. 오른발은 몸쪽으로 당겨둡니다. 왼 발끝 당겨서 내 무릎 발끝 하늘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 왼손은 다리에 편하게 얹어두셔도 좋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팔꿈치와 손등을 다리 안쪽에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오른 엉덩이가 너무 높게 뜨는 것 같으면 손의 위치를 바꿔주세요. 오른팔을 하늘로 들면서 점점점 귀 옆으로 가슴을 일으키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하늘 쪽을 바라보고 호흡을 깊게 해봅니다. 고개를 들었을 때 목과 어깨에 긴장이 과하게 참여하는 느낌이라면 보실 수 있는 편안한 곳을 보고 계셔도 좋아요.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옆구리가 조금 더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숨을 살펴보다가 비우는 숨에 조금 더 몸의 옆면을 펼쳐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만 더 숨 쉴까요? 마시는 숨 타고 올라오세요. 올라와서 내 몸에 찾아온 감각들을 가만히 알아봅니다. 이제 왼무릎을 구부려서 오른쪽 고관절 안쪽 서혜부에 얹으시거나 너무 어려우신 분은 아까처럼 편안하게 앞바다리하고 앉아 계셔도 돼요. 왼손 뒷짐을 지듯 오른 옆구리 쪽으로 보내고 멀리 보낸 채로 두셔도 되고 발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잡아주세요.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잡고 마시는 숨에 척추를 위로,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비틀기 합니다. 내 숨을 살펴보고 내 숨의 리듬에 존중을 담고 숨이 가르쳐주는 대로 비우는 숨에 타이밍을 탁 맞춰서 조금 더 비틀어 보려고 했을 때 불편함 없이 조금 더 깊게 다가가집니다.
한 번 더 아주 깊은 숨 쉬어주세요. 들어오는 숨 타고 돌아오고 나가는 숨에 손을 풀어내어 주세요. 무릎 옆에 손 짚고 그저 등을 쭉 펴는 행위도 좋고 가능하신 만큼 엉덩이 뜨지 않을 만큼 앞숙이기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마가 바닥에 닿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위치에 가야만 몸이 대단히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저 내가 느낄 수 있는 것들 느끼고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고 숨소리 한 번 더 들어주세요. 들어오는 숨에 천천히 몸을 일으키고 한숨을 비웁니다. 손 한 뼘 뒤 바닥으로 옮겨주시고 가슴을 위로 한 번 더 일으켜주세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가슴을 높이고 고개도 들고 고개를 젖히는 것까지 하셔도 좋아요. 날개뼈를 모으면서 모은 날개뼈를 쭉 밀어 올리는 느낌. 천천히 돌아와서 손을 풀어내고 거기에서 한숨을 또 고릅니다. 자, 이제 다리를 풀어내고 등 대고 누워주시면 됩니다. 등 대고 편안하게 누우셔서 팔 옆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무릎 좌우로 흔들흔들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허리나 등에 긴장이 남아있다면 가벼운 움직임 안에서 긴장을 풀고, 그리고 이제 다리 편안하게 내려놓고 사바아사나로 휴식합니다. 편안하게 중력에 기대어 두듯이 몸과 마음을 가라앉혀 주시고 눈 감고 혀의 힘을 빼고 목구멍을 가볍게 하고 휴식하세요.
제 깊은 숨으로 몸을 서서히 깨워주세요. 몸의 가장자리부터 작은 움직임을 만들어서 몸이 놀라지 않게 깨워내고 기분 좋게 몸을 깨우는 자신만의 좋은 움직임이 있으시다면 가볍고 시원하게 해주세요. 한쪽으로 돌아 누워서 한숨을 고르셨다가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신 분들은 한 손은 가슴 위에, 한 손은 내 아랫배에 얹어두고 숨이 오갈 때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내 몸을 감각해 보세요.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들, 자연스럽게 또 떠나가는 것들, 그 안에서 일어나는 배움들, 그 안에서 깨닫게 되는 것들, 열린 마음으로 환대하고 마중하는 봄날이시기를 바랍니다. 두 손 이제 가슴 앞에 모아주세요. 내 가슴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한숨을 고릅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